지난해 말 외국 관광객 바가지 논란이 일었던 광장시장에 외국인들을 위한 QR 메뉴판이 도입됐습니다. 하지만 카드 결제나 정량 표시제 등 추진하기로 했던 다른 개선책은 제자리 걸음인 것으로 보여 달라진 게 없다는 지적도 나옵니다. 정현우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.
15,000원짜리 모듬전이지만 나온 전의 개수는 불과 10개 남짓. 지난해 12월 한 유튜브 영상을 계기로 광장시장은 외국인 관광객 바가지 논란에 휩싸였습니다.
이거 15,000원이지? 아, 뭐 이유가 있겠지.
9달이 지난 지금은 달라졌을까? 우선 지자체 주도로 대부분 노점에 QR 메뉴판이 생긴 게 눈에 띕니다. 휴대전화로 QR코드를 찍으면 음식 사진과 가격을 확인할 수 있고, 원하는 메뉴를 고르자 계산할 총액까지 표시됩니다. 여러 다른 언어로 번역도 되고 사진으로 음식도 확인할 수 있어 외국인 관광객들은 바가지 걱정을 다소 덜 수 있습니다.
I think that for a tourist it's important because it's pretty clear what you are eating and what you are paying. There is the price. No, I think that they were pretty much the same, no, from the picture.
하지만 신용카드로 결제하는 건 여전히 어렵습니다. 단말기가 있는데도 카드를 안 받기도 합니다.
그냥 카드 결제.
카드는 안 돼요.
아, 그래요? 계좌 이체만 돼요? 수수료 때문에요?
아니. 내가 잘 못해서 까지 걸리고 잘 못 찍어.
기기 사용이 미숙하시다 뭐 이런 거.
취재진이 직접 확인한 가게 5곳 가운데 3곳이 카드 결제를 거부했습니다. 지난해 말 신뢰 회복을 약속하며 도입을 추진하겠다고 한 정량 표시제도 지지부진해 보입니다. 음식 중량과 가격을 써둔 가게를 찾는 건 쉽지 않았습니다. 상인회는 카드를 받지 않은 경우는 단말기에 익숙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해명합니다. 이번 달 초부터 대부분 노점에 카드 단말기가 도입되기 시작해 나이가 있는 상인 상당수가 아직 사용이 미숙하단 겁니다. 또 정량 표시제는 지자체가 일방적으로 밀어붙인 거라며 사실상 지키기 어려운 대책이란 입장입니다.
서울시에서 그것을 정량제를 한다라고 보도자료를 낼 적에 우리가 못 내겠어요. 족발은 이미 하나 딱 형성이 나왔는데 이게 뭐 중량이 됐든 정량이 됐든 얼마라고 규정할 수 없잖아요.
한류 먹거리 명소로 꼽히는 광장시장, 달라지겠다는 약속이 빈말이 되지 않기 위한 변화의 노력이 아직은 부족해 보입니다. YTN 정현우입니다.